이 부 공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 오늘 네 명이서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왔으니까 끝나고 나서 박수 많이 많이 쳐주시고요. 저희는 땀이 조금 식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좀 땀이 식으셨나요?
네.
어, 좀 이제 시원, 어, 근데 아까보다 조금 시원한 것 같아요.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부 시작곡은 뭔가요?
네. 몰라요.
저희도 몰라요. 넌 꼭 그것 같아. 다음 곡은 아일릿 분들의 아몬드 초콜릿이라는 곡입니다. 아주 아주 달달하고 아주 아주 달달하고 아주 아주 달달하고 아주 아주 달달한 곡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은 박수 쳐주실 거죠?
네.
이제 시작하는 곡이니까 여러분들이 호응을 많이 많이 해주셔야 저희가 기가 안 죽어요. 뭔 말인지 알죠?
네.
그러면은 한번 믿고 해봐도 돼요?
네.
이거 좀 잔잔한 노랜데도 믿어도 돼요?
네, 예, 예.
정말요? 그러면은 어? 누구 거였더라?
네? 아일릿.
아일릿 분들의
아몬드 보여드리도록 박수!
초콜릿 하겠습니다.